웁 얼굴 썩은 두리안.
아, 나 이 씨발 썩기 직전에 바나나 같은 새끼들이 자꾸.
나보고 터진 토마토라며. 뭐가 챙겨 흑.
니는 니 얼굴이 니 스스로 두리안이라 그랬는데 씨발 두리안이나 썩은 토마토나 뭐가 달라. 야, 니가 니 얼굴이 이렇다라고 얘기해서 그냥 아 그래? 그렇구나 하고 이렇구나 이렇구나 저렇구나 했는데 뭐가 문제야?
이야, 너무 친절하시다. 아아아.
아니, 그럼 물어보자. 내가 님들한테 친절하게 해주는 게 어떤 건데? 어떤 걸 기준으로 친절하게 해줘야 되는 거야? 말해봐봐. 그럼 나도 한번 듣고 피드백을 받고 내가 해볼게. 솔직히 말해서 제가 안 친절했던 적이 언제가 있어요? 말씀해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줘야 만족을 하겠어요? 나한테 피드백을 해봐요. 그러면 내가 그거 한번 적극 수용을 한번 해볼게. 뽀뽀해달라고요? 님들 생각에는 지금 저게 개소리 같지 않아요? 뽀뽀를 해달라고 하는 거 님들 원해요? 그러니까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줘야 되는 그런 친절함이나 약간 그런 게 있냐, 그 피드백을 한번 줘봐. 자, 피드백 날이면 날마다 오는 피드백 한번 얘기를 해봐요. 한 달에 한 번씩 관에 들어간 게임을 모아서 리뷰 방송 컨텐츠를 하면 재밌을 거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제가 리뷰 컨텐츠를 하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유튜브 댓글창이 불탈 거예요. 왜냐면 제가 언사가 좀 과격하잖아요. 냉정할 땐 좀 냉정하게 평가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듣는 사람이 기분 나쁠 수가 있어. 아, 얘 너무 자기 주관적으로 하면서 과도하게 비판 비난을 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줄 거야. 분명히 내 말투를 내가 알기 때문에. 나는 자기 객관화가 잘 돼 있는 사람 중 하나라고 생각해, 나 스스로를. 그래서 아마 불탈 거예요. 제가 그래서 웬만하면 진짜 게임 평가 같은 거 잘 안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재밌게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저도 하나 생각을 해둔 건 있어요. 제가 스팀에 정말 여러분들은 생각지도 못하는 그런 똥망 게임들이 너무 많아요. 정말 방송으로도 못 살리는 그런 게임들 있잖아. 그 세상에 이런 게임이 이런 느낌으로 코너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해볼까 하는 생각은 있어. 근데 이걸 하려면은 나도 좀 준비가 필요한데 아직까지 그냥 생각만 하고 있는 단계고. 자, 넥스트. 근데 이거 왜 Q&A가 됐어? 피드백 하라니까 내 방송에 대해서. 가끔 취향 안 따지고 시청자가 원하는 게임을 하는 건 어떠냐? 그거는 제가 늘 방송해오면서 고민해오던 문제인데, 제가 하기 싫어하는 게임을 억지로 하면은 방송이 망합니다. 텐션이 개 박살나고 하기 싫은 티가 너무 나가지고요. 심지어 내가 하고 싶은 게임이었는데 게임이 실망스러워서도 티가 다 나는데 애시당초 하기 싫은 게임을 어거지로 한다? 아, 그날 하루는 진짜 장담을 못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서로에게 득이 없어. 예를 들어 시청자가 1000명이 있다고 칩시다. 그 중에 한 20명이 관에 들어간 게임을 원해. 그래, 오케이 하고 내가 했어. 그러면 나머지 980명은 텐션 떨어진 심노잼 스트리머를 봐야 돼.
그리고 여기 20명은 와, 관관 게임이지만 한 번 더 보고 싶다, 얘가 재밌게 해주겠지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원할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에도 충족을 못 시켜주면 얘네도 얘네 나름대로 스트레스가 쌓일 거야. 서로 이제 끔찍한 사이클이 도는 방송이 시작되는 거야. 나는 나대로 불평불만하고 막 한숨 쉬고 막 이제 그렇게 될 겁니다. 제가 그래서 아까 말했지만 저는 제 자기 객관화가 잘 돼 있는 놈이라 그러면 내 방송이 안 돌아갈 걸 알고 있어. 됐죠? 넥스트. 나는 뭔가 틀어 막으면 안 돼. 욕 안 하면 몇만 원 그런 미션도 다 실패하는 거 못 봤어? <laughs> 그럼 똥게임은 왜 하냐고? 자, 이것도 여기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제가 여러분한테 늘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유튜브 각이 나오는 똥게임이 있고 진짜 그냥 폐기물 그 자체인 게임이 있어. 그건 안 가져와 나도. 근데 유튜브 각이 나오는 똥게임은 진짜 복불복이야. 잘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 약간 일종의 뽑기야, 뽑기. 가차라고 보면 돼. 그거 다 제가 엄선해서 가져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똥게임이라고 다 가져오는 거 아니에요. 님들이 막 맨날 하면 똥똥똥 그러는데 다 갖고 오는 게 아닙니다. 제 나름대로 제 기준선을 정하고 아, 이거 방송에서 하면 재밌겠다 싶어서 가져오는 거예요. 다음, VR 컨텐츠는 힘든가요? 예, 힘들어요. 좁아요. 뒤질 것 같아요. 저 맨날 부딪히는 거 못 보세요? 쿵, 쾅 이러고 막 아, 아 이러고 막 모니터 치고 막 마이크 넘겨치고 그러는데 어떻게 합니까? 솔직히 하는 것 자체도 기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언젠가는 더 좋은 데로 가게 되면은, 네, 언젠가는. 레전드 오브 곡괭이 영상 사라진 이유. 자, 여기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새끼 분명히 옛날에 이 영상 올렸었는데 왜 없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딱 답변 하나입니다. 저작권에 걸려서 그래요. 저작권에 걸린 영상들은 내립니다. 네. 근데 여러분, 무작정 내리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저작권에 걸린 음악 부분만 제거를 하고 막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 근데 그래서 나온 결과가 지금 제가 옛날에 했던 미연시 게임 도트코이라는 게임인데요. 제가 웬만하면 미연시 같은 거 진짜 그냥 평범하게 즐기는데 이건 정말 재밌었거든. 미연시 중에서도. 근데 보시면 제가 영상을 이때 평균적으로 26분, 26분, 26분 이렇게 잘라서 올렸는데 이 완결 부분에 나왔던 BGM이 26분에서 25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26분짜리 영상이 1분 13초짜리가 됐어요. 쇼츠 영상이 돼버렸다는 거죠. 어메이징하지 않나요? 저도 웬만하면 안 없애고 싶어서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려갔다는 거는 저작권이 빡세게 잡혔다는 겁니다. 넥스트. 하이라이트 뒤에 나오는 팬 아트가 왜 없어졌냐? 제가 그것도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면서 해둔 건데, 제가 타인의 그림을 상업용 수익 창출한 영상에다 넣는 게 좀 뭔가 그냥 제 스스로가 좀 그래요. 그냥 좀 그래.
제가 그거를 생각을 하다가 그냥 안 넣는 쪽으로 지금은 가고 있는데, 누군가 또 그럴 거야. 이 새끼 그래놓고 유튜브 그 풀영상에는 팬아트 모음집 수익 창출해놓고 올렸던데? 이럴 거야, 분명히 누군가는. 근데 그거랑은 좀 달라요. 그거는 이제 뭔가 컨텐츠라는 걸 인지를 시켜놓고 한 거잖아. 팬아트 탐방이라는 컨텐츠라는 걸 이제 영상 제목에 넣고 여러분들의 팬아트만 본 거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다 허락도 맡았고 내가 워터마크도 박아놨고 했는데 하이라이트 영상에 그렇게까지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아무래도 빼는 게 맞지 않나 싶은 쪽으로 기울어서 빼게 됐어. 아까 누가 카페 활성화라고 하셨는데 사실 저는 카페를 만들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왜 만들었냐? 여러분들이 다른 데서 친목질하고 꿍시렁꿍시렁 되는 게 너무 보기 싫어서 만든 것 중 하나입니다. 근데 그런 김에 겸사겸사 이제 다른 기능들을 곁들이고 있는 거지. 카페 이름도 인력사무소잖아요. 시참할 때 시참하실 분들 모으려고 쓰는 거 하나 만든 거라 아직 거기를 그렇게 삐까번쩍하게 활성화시킬 생각은 없습니다. 아무튼 뭐 그렇고요. 투게더는 싫어요. 내 거 같지가 않아. 그리고 거기 막 뭐 비밀글 그런 거 막 쓸 수 있다며. 아, 나 그런 거 개 싫어합니다. 저 옛날에 아프리카 때 비밀글 쓰고 쪽지 날라오고 그런 거 많이 받았거든요. 제가 거기다 다 똑같이 제가 이렇게 답장을 다 날리는데 댓글이랑 아 이런 거 싫어요. 그런 식으로 비밀글로 해가지고 말 거는 거 정말 싫어합니다. 올 거면 채팅창에서 생방으로 하세요. 메일이랑 똑같은 거 아니냐고? 메일은 내가 요즘 확인을 잘 안 해. 그래서 자, 다음 굿즈를 만들어 달라. 굿즈라. 제가 그 쿠션 만드는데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습니다. 일단은 제가 님들한테 어떻게든 최대한 싸게 팔려고 했는데 비싸잖아요, 결국에는. 나는 내 수익 거의 안 받으려고 했는데도 비싸게 팔렸어. 난 그게 별로 마음에 안 들었고, 그리고 이제 그걸로 와, 이 새끼 이제 이런 걸로 돈벌이 하네라는 소리를 내가 들었어. 그럴 생각이 없었는데 들었어. 그래서 난 하, 내가 이거를 이렇게 스트레스 받아가면서까지 해야 될 이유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한번 내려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작권 문제도 있고 굿즈 같은 거를 만들어내려면 뭐 그런 거 종합적으로 다 따져보니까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나 싶더라고. 내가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굿즈를 만들어야 되나. 그러니까 이제 아예 안 하겠다는 소리는 아닌데 일단 그걸 하려면은 비용 문제도 있고 생각하기 많습니다, 현실적으로. 와, 이거 만들자 해서 뚝딱 나와서 뚝딱 만들 거면 뭐 당연히 그냥 무료로 다 배포해주고 싶지, 맘 같아서는. 저는 참고로 제 굿즈가 없습니다. <laughs> 저는 제 굿즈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님들이 가지고 있는 겁니다. 저는 사지도 않았어요. 가지고 있지도 않았고 샘플도 그냥 저기 다 갖다 줘버렸어. 아예 그냥 안 받았어. 난 없어. 그래서 내 굿즈가 뭐 하나 주냐고? 아, 그 쿠션? 아니, 됐어. <laughs> 필요 없어. <laughs> 내가 내 굿즈를 왜 시청자한테 받아야 돼? 아니야, 됐어요. 님들 잘 뚜까 패든 태우든 하세요. <laughs> 예, 아무튼 뭐, 아니 됐다고. 아니 근데 니는 그 쿠션을 두세 개씩 왜 사는 거야 도대체?
아, 그리고 오늘 새로운 거 보여준다 그랬는데 지금 보여줄게. 노가리 까는 김에. 짠. 이거 이제 좀 바꿨어요. 이제 이거 굳이 캠 안 켜고도 이렇게 할 수 있어. 내 마우스 따라서 움직이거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끄덕끄덕도 되고 캠 없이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오히려 훨씬 더 좋더라고요, 저는. 옴님을 소재로 만든 편집 및 합성 영상도 팬아트에 포함되냐고요? 잘 모르겠는데. 아, 팬 영상 게시판을 만들어 달라고요, 카페에. 싫습니다. 거절하겠습니다. 아, 왜냐면 거기 또 그 팬 영상 게시판 만들면 또 그 더빙한 거 가지고 개 지랄 발광쇼 할 거 다 알기 때문에 거절하겠습니다. 고퀄리티로 만드는 것도 아니잖아, 맨날 보면은. 협상을 해보자고요? 아, 싫어요. 협상 해봤자 뭐 맨날 똑같지 뭘. 절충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니들이 절충안이 어딨어. 맨날 뭐 아니면 도지. 내가 니네 하루 이틀 보냐? 이미 거의 모든 게임의 프로필 사진이 나라고? 그러지 마세요, 진짜로. 제발 티내지 마. 내 방송 본다는 거 티내지 마. 막 여기저기 막 방개다 뭐다 그런 거 하지 마. 우리가 부끄럽냐고요? 예, 예, 예. 존나 부끄러워요. 예, 예, 예. 매우 매우 부끄럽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그냥 티내지 말고 조용히 그냥 이어폰 꽂고 방구석에 처박혀서 보세요. 씨. 봐, 이딴 걸로 팬 영상 만들 거 아니야. 이래놓고 무슨 팬 영상 게시판을 만들어 달래. 꺼져. 다음. 주에 한번 정기 휴일을 갖는 게 어떠냐. 나도 아웃라이프를 즐겨라. 싫어. 그리고 정기 휴일 정해봤자 심심하다면서 방송 킬게 뻔해서 의미 없다고 했어. Q&A 연 거 후회하냐고요? 아니요. 연애 좀 하세요. 아, 니나 잘하세요. 아, 연애 그냥 내 알아서 할게요. 아니, 씨, 우리 부모님도 뭐라 안 하는 걸 니들이 왜 뭐라 합니까? 넌 하고 있어? 니네 연애 해봤어? 연애 해봤냐고. 아이 참나. <laughs> 간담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이제 귀찮아. 슬슬 그만할까? 아, 존나 이것도 귓가에 울리게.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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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